우리 주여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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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남을 욕하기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남을 용서하기만 하는 것도, 죄 아래 있는 사람한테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하는 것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은 아닙니다. 법을 지키면서 동시에 사랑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입니다. 죄는 반드시 벌해야 됩니다. 죄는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제거되어야만 됩니다. 죄는 반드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됩니다. 그러나 그 죄가 죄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사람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죄가 사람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서 죄만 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교육으로 그 사람에게서 죄를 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치로 그 세상의 죄악을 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철학으로 그 죄악을 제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의학적 수술로 인간의 죄를 수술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죄는 사람이요 사람은 곧 죄입니다. 두 존재는 하나가 되어 섞여 있습니다. 사람에게서 죄를 뺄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서 죄만 빼낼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곧 사람이요 사람은 곧 사탄이요 죄는 곧 사람이요 사람은 곧 죄가 되어버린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고자 하면, 죄를 죽이고자 하시면 사람도 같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암덩어리를 없애버리려고 하면 우리 자체가 죽게 되는 겁니다. 암덩어리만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암덩어리만 없애면 되는데 온몸에 암이 퍼진 우리는 암덩어리를 제거하면 우리의 생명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제거하셔도, 제거하셔야 되는데, 죄를 없애셔야 되는데, 안 그러면 모든 사람이 계속 죽어나갈 것이 뻔하겠는데, 그러나 그 죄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안에 담겨있기 때문에 주여 하나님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죄악을 옮겨 자기의 외아들을 죽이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기의 외아들의 깨끗한 장기들을 우리에게 이식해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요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주여 아버지, 암덩이는 자기가 끌고 들어가 죽으시고 자기의 깨끗한 장기를 우리에게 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주여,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내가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주여, 남을 정죄하고 남을 비난하고 남을 짓밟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을 내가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새롭게 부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법을 들고 성경을 들고 동성애자를 비난한다 그래서 동성애자가 돌아오겠습니까? 주여, 술 먹고 담배 피고 도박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 성경을 펼치고 너희들은 영원히 지옥에 불탈 것이라고 말한다고 한들 그들이 돌아오겠습니까? 주여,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 술 먹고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성경책을 펼치고 영원히 지옥에서 불탈 것이라는 정의의 법도를 설명한들 그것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찾아가서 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하며 마음껏 살아라. 너희들은 이렇게 태어났다. 그렇게 말한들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다. 너희들은 원래 이렇게 태어났으니 일평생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은 다 용서하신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정의와 사랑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정의는 가르치고 율례는 가르치면서 그들의 고통을 내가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아픔을 내가 끌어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정죄만 하면 십자가가 아닙니다. 정죄가 필요합니다. 정확한 법도를 가르쳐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피해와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고통이 극에 달할 때 우리가 가서 그들을 도와주지 않는다면 주여 아버지, 그것은 하나님의 법도를 이용해서 도망가는 제사장과 레위인과 같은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은 나를 포기하고 나를 내려놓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여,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내가 죽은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일을 해내셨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드렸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에 순종하셨으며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여 자기의 온몸을 십자가에 내어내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온전하게 나타난 곳입니다. 주여 아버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지켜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합격이 되셨고, 그래서 그는 부활의 자격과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지금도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가 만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오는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법 그리고 사랑, 그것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율례와 사랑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것은 내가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 세상의 죄를 내 몸에 끌어안고 죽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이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펼쳐주신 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과 우리 후손들이 주여 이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 주여, 세상 사람들이 걷는 일월 성신의 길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걷는 대박의 길도 우리가 걷는 길이 아닙니다. 재수의 길, 행운의 길, 기운의 길 우리가 걷는 길 아닙니다. 주여, 정치와 경제력의 길 우리가 걷는 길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과 수고, 이것도 우리가 걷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하나님의 법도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내가 죽은 십자가뿐입니다. 주여 아버지, 사람들이 화살을 쏩니다. 비난을 합니다. 정죄를 퍼붓습니다. 주여, 그러나 그 화살을, 사람들이 쏘는 그 화살을 맞고 그 자리에서 죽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의 죄악의 화살을 내가 온몸으로 맞고 죽어 부활하는 것, 영광의 그리스도로 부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에요. 예수님처럼 내 인생의 모든 삶을 통해 내 자녀의 죄악을 끌어안고, 내 가족의, 내 친척의 죄악을 끌어안고, 우리 민족의 죄악을 끌어안고, 죄인들의 죄를 끌어안고, 저들이 죄인 되었을 때에 정말 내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주여 아버지, 이 십자가의 길, 내가 죽은 십자가, 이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노라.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피 흘리신 곳을 포함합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은 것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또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완전히 성취된 곳입니다. 내 사명이 담겨 있는 곳도 십자가입니다. 주여 아버지, 십자가는 나를 용서하는 곳이요, 십자가는 나를 다시 살게 하는 곳이요, 십자가는 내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모든 것이고 십자가가 전부이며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주여, 십자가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모든 것이 완성되고 모든 것이 변화되기 때문에 십자가 외에는 사람이 변화될 방법 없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사람이 살아날 방법 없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다시 태어날 방법 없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천국에 갈 방법이 없습니다. 바로 나를 버리고 예수를 얻은 곳, 나를 버리고 그리스도를 얻은 곳, 지옥을 버리고 천국을 얻은 곳, 내 육신의 생명을 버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곳, 죄의 옷을 벗어버리고 의의 옷을 입은 곳, 그것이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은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를 십자가로 인도하소서. 성공으로 인도하는 것 아닙니다. 재수로 인도하는 것 아닙니다. 대박으로 인도하는 것 아닙니다. 세상의 부귀영화, 오만한 자들의 자리, 정치와 경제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은 오직 우리를 십자가로 인도합니다. 주의 성령은 오직 우리를 십자가로만 인도합니다.
화살을 맞았느냐, 비난을 들었느냐, 아픔이 있느냐, 상처가 있느냐, 이 세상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네 가슴에 담고 십자가에 가서 죽으라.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걸으셨던 길이요, 우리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세상을 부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그들을 옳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진리를 전하며 우리가 받는 모든 모욕과 수치와 조롱을 견디고 죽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무 말 없이 오직 진리를 전하며 사람들이 우리에게 침뱉음을 견디고, 오직 진리를 전하며 사람들이 우리에게 쏜 비난을 견디며, 오직 진리를 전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며 사람들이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때 아무 말 하지 않고 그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나를 죽음으로 넘길 때 영원한 하늘의 생명이 우리에게 열려지는 거죠. 정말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놀라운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법도요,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사명입니다. 내가 죽은 십자가, 내가 죽은 십자가, 이것 외에는 다른 것은 없습니다. 이것 외에 달리 할 것도 없고, 달리 걸어갈 것도 없고, 달리 말할 것도 없고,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십자가 외에는 알 것이 아무것도 없고, 십자가 외에는 해야 될 것도 아무것도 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내가 죽은 십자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요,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의 전부요, 우리의 부활이요, 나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전부 십자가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주여, 십자가로 죽지 못해 모세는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십자가를 끌어안지 못해 일 세대는 전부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주여, 우리는 이 십자가를 가슴에 새기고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죽어 나의 죽음을 이 세상에서 완성하여 영원한 부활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살려고 하는 자는 죽게 될 것이고 죽은 자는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십자가로 들어가 영원 영생 복락을 누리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십자가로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십자가로 들어가는 것을 염려하지 말고, 살려고 하지 말고 죽으려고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잘 살려고 하지 말고, 잘 되려고 하지 말고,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뜻을 펼치려 하지 말고, 오직 십자가로, 오직 십자가로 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